으스스한 새벽, 효아나가 수상하다. 지금 누굴 기다리는 거죠?
네? 아니, 여기 오면은 오늘 좋은 데 데려가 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저기요, 아직 새벽 5시 아니에요?
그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해서 일찍부터 이렇게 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도대체 어딜 가는 거죠, 효아나?
우와. 생선을 굽고 있는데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어. 뭔가 훈제해놔가지고, 그러니까 한번 구운 거를 말린 거를 하는 건가? 그래서 약간 납작하기도 한데. 오, 헉, 생선 이게 다 구울 수 있나 봐요. 모든 종류를. 종류가 엄청 많은 것 같은데 느낌이.
효아나, 이 시장 분위기 너무 좋다.
아, 반건조니까 약간 우리 노가리 이런 거 안주로 먹을 때 같은 느낌처럼 반건조돼서.
한 잡사가.
감사합니다. 뜨끈뜨끈한데. 와. 촉촉하고, 부드럽고, 확실히 반건조했다가 한번 불에다가 이렇게 구워서 그런지 촉촉해. 생선의 모든 걸 여기다가 살에다가, 어머 이거.
그렇게 한 번씩 잡숴본 사람들은 계속 춤이 들어와요.
왜 그러겠어요, 어머니.
역시 생선 좀 잡숴본 효아나. 바로 주문 들어갔네요. 갑오징어, 가자미, 조기까지. 맛있겠다.
오늘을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생선만 먹을 수 없으니까. 아니, 새벽부터 열심히 내가 솥밥을 지었어요. 솥밥. 그것도 더 맛있게 먹으려고 솥밥을 탁 지어가지고 짜잔. 목 막힐까 봐 국까지 끓여왔네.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와, 갑오징어, 가자미, 조개, 조기, 조기. 아이.
와우, 생선 비주얼 서프라이즈 하네요. 효아나가 왜 새벽부터 나왔는지 알 것 같아요.
일단 이 갑오징어가 얼굴만 해, 얼굴만 해. 얼굴이 작은 얼굴이 아닌데 내가 얼굴만 해, 얼굴만 해. 오, 가위질 해가지고 그냥, 어머. 너무 맛있다. 촉촉한 게 촉촉해. 그리고 오징어 중에 갑이 갑오징어잖아요. 너무 쫀득쫀득하고 결이 자세히 보면 결이 이렇게 하나씩 다 살아있어요. 너무 탱글탱글. 오징어 식감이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오징어 숙회 너무 데치지도 않고 진짜 살짝 정확하게 탁 알맞게 딱 데쳤을 때 그 탱글탱글하면서 그거 미나리 초무침에 보면 맛있잖아요. 그때 오징어 식감 그 탱글탱글한 거 있죠. 그 탱글탱글함의 2배예요. 진짜 바르니까 바로 살이 이렇게 덧던. 그냥 쌀밥 위에 얹어서. 와, 오늘 반찬이 모자랄 줄 알았는데 반찬이 많다. 밥만 있어도 된다. 하얀 밥 위에다가 생선. 보여요? 감동이다.
커다란
너무 담백해요. 너무 담백한데 퍽퍽하지 않고 그 생선 고유의 그 맛있는 그 향과 모든 게 여기 그냥 쏙 담겨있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으스러지지가 않아요, 생선들이. 그래서 그 살 결대로 입에서 이렇게 흩어지고. 오늘 반찬이 too much다. 너무 많다. 김치, 생선, 밥만 있으면 되네.
아니, 효아나, 지금 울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하지 않았나요? 조기 기력을 넣어준다. 도울조, 협력할 조. 지금 새벽에 왔는데 지금 2시간 자고 왔는데도 너무 안 힘들어. 갑자기 졸렸는데 너무 맛있어서 기운이 막 나고, 좋은 점이 뭐냐면 사실 중간에 큰 그 가시 있잖아요. 가시 빼고 옆에 잔가시들은 바르기가 되게 힘들고 입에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가시가 있긴 한데 이게 한번 구워서 그런지 뼈가 똑똑 부러져서 크게 그게 없어요.
밥 위에 생선 올리고 김치까지 얹어 입으로 직행. 오늘은 나도 못 참겠어요.
이런 수준이면 조기 한 마리 시킬 게 아니었어요. 모자르잖아요, 지금. 한 마리 반이 나갔잖아요, 지금. 두 숟갈 먹었는데. 그리고 전혀 짜지가 않고 신기한 게 안 짠데 안 싱거워요. 자, 조기 잠시 이제 추우니까 잠시 덮어두고요. 가자미를 한번 먹어야죠. 와, 일단 압도적인 비주얼. 가자기는 한번 반을 분질러야 돼요. 그럼 요렇게 쏘로록 보이시나요? 와, 요거거든요. 가자미는 요거. 요렇게 딱 뜯어가지고 요렇게 살 다 나오잖아요, 지금. 뼈 나오고, 뼈 나오고. 그래서 이거 뜯어 먹으면 돼요.
먹어볼게요. 가자미는 할머니가 시골 가면은 항상 가자미 말린 거 구워가지고 살 이렇게 해가지고 밥에 이렇게 딱 한 숟갈 놔주거든요. 그 맛도 딱 그 느낌이 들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 지금 음미에 좀 푹 빠졌어요, 지금. 이게 무슨 느낌인지 하나하나 찾고 싶어가지고. 무슨 느낌이냐면 가자미는, 조기 말고 가자미는 이제 꼬리 보면은 코다리 강정. 겉은 바삭하고 안에 속살은 따로 있잖아요. 그 코다리 강정 느낌이 나고 양념까지 있어서 또 다른 매력을 갖고 있어요.
그 맛 나도 잘 알 줄 알아. 오늘도 역시 효아나는 효아나예요. 생선구이 맛은 어땠어요?
네. 아, 진짜? 또 이 시장 분위기에서 직접 이렇게 구운 걸 보면서 바로 먹는다는 것 자체가 또 되게 분위기 있고 특별한 그 특별함이 더 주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제가 아르바이트 하러 올 테니까 부르세요. 알았죠? 잘 먹었습니다.
내년 설엔 고흥 전통시장에서 만나요, 효아나.